응, 아빠.
아빠 이렇게 좋아?
응, 나와야겠다. 생각하고 있어.
어떤 생각하고 있어?
<laughs> 주지 마, 엄마.
진짜? 하린이는?
변희도 하린이 뭐가 싶대.
진짜? 하린이도 병 가지.
싫어. 변 가지 말고 하리가 변희도 하니까 변 하리가 변희도 하리가 울겠다.
응.
집 할머니 집에 오면 좋겠다.
할머니 집에 있으면 좋겠어?
응.
그럼 아빠는?
아빠는 더워.
아빠 좋아? 아빠 혼자 있잖아.
그래.
안 아프대?
응.
아빠가 약 잘 먹었대?
약 타이보대.
그래서 어떻게 됐대?
응. 정말 둘이 안 아프대. 아빠가 약 먹어.
아빠가 약 먹어서 안 아프대?
응.
진짜? 그럼 하린이 이제 보러 가도 돼?
응.
아빠 만나면 뭐 하고 싶어?
아빠 만나면 응. 하고 싶어.
아, 진짜? 아빠 집 어디 있어?
아빠 집이면 저기 문이 있어.
저기 멀리 있어?
응.
뭐 타고 갈까?
응. 빠방이. 하담이 무서워. 또 하람이.
어, 옷걸이? 옷걸이 사람이 무서워?
그 하람이.
해님 떠서 하나도 안 무서워.
하람이 무서워.
아, 그럼 사람 가려줘?
가요.
알았어. 자, 옷걸이 사람 없어져라! 사람 있어 없어 이제?
없어.
사람 없어졌어?
하람이
이제 안 무서워?
무서워.
히히히, 그렇구나.
하이가 추한마 줘야겠다. 아빠 이렇게 꾹 하고 나와야겠다.
아, 하린이가 아빠 주사 줄 거야?
응.
아, 그래? 그럼 자두 언니 주사기 가지고 갈까?
자기.
그래. 그래서 아빠는 어떻게 해준다고?
아빠 꾹 해준다고.
아, 주사기로 꾹 해주려고?
아빠 좋아하기도 꾹 해준다고.
아, 그래, 그래, 그러자.
응, 아빠.
아빠 그렇게 좋아?
응.
<laughs> 아빠,
하긴 터치고기.
맞아. 엄마가 기름 묻혀서 하린이 고기 줬지?
아!
어땠어? 맛있었어?
맛있다.
또 먹고 싶어?
나 먹고 싶어.
얼마큼 먹을 건데?
물.
얼마큼?
물.
<laughs> 노래 부르네? 무슨 노래 불렀어?
생각하고 있어.
어떤 생각하고 있어? 노래 하나만 불러줘.
춤추지 마, 엄마.
아, 춤출래. 신난단 말이야.
춤추지 말고 아이고 공부할게.
무슨 공부할 건데?
아구다 아구.
헉, 진짜네. 악어 집게네. 악어 집게다, 악어 집게.
아구 찍게 가봐야겠다.
하린이가 잡을 거야?
하린이.
진짜?
엄마, 일어나봐, 일어나. 엄마 옷 다 보게.
뭘 잡아?
엄마 옷.
엄마 옷? 엄마 도망가면 돼?
응.
그래. 엄마 도망간다. 잡아봐라. 야, 잡아봐라.